안녕하세요, 임트루티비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만이에요? 정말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제 본업의 특성상 가을에 너무 바빠서 도저히 영상 만들어 올릴 만한 체력이 안 되었고요. 바쁜 것 지나고 나니까 또 아파. 바쁜 시즌 지나고 나니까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더라고요. 사십 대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해서 아프단 핑계로 바쁘단 핑계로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오늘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지난 영상에 살아있냐고 댓글 달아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개 감동했어요. 이랬거나 저랬거나 바빴다가 아팠다가 하는 와중에 드디어 신형 팰리세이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인 디 올 뉴 팰리세이드가 사전 계약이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이 팰리세이드 가격표 공개되자마자 말들이 많은데요. 가격이 올라도 너무 올라버렸어요. 디 올 뉴 팰리세이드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깡통인 Exclusive trim의 가격은 무려 사천오백십육만 원으로 이전 모델 가솔린 삼 점 팔 깡통 모델 대비 육백이십만 원씩이나 인상되어 버렸습니다. 사실 팰리세이드는 이전 모델에서 페이스리프트 할 때도 가격이 너무 올랐다고 많은 비난이 있었고, 그걸 의식이라도 하듯 연식 변경을 하면서는 가격을 하나도 올리지 않기도 해서 이런 행보라면 풀 체인지를 하면서도 가격을 지나치게 안 올리는 거 아니야? 하는 막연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마치 갓대를 물러보지 말라는 듯 이번에 가격을 사천만 원도 뚫고 사천만 원 중반대에 안착을 해버렸네요. 글로벌 시장에서 높아진 현대의 위상을 보며 대한민국의 자동차 회사가 세계 시장에서도 통하는 것에 참 대단하다고 느끼며 응원하는 마음이 컸는데, 아니 우리 우리 현대자동차 정말 대단하시네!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한 방에 육백이십을 태우는 걸 보니 앞으로 나올 신형 모델들도 줄줄이 가격이 점프할 것 같아 벌써부터 짜릿한 기분이에요. 끼야토! 아무튼 이랬거나 저랬거나 팰리세이드 살 분들은 어쨌거나 사니까 가격 얘기는 이쯤 하고, 그럼 오른 가격만큼 깡통은 얼마나 좋아졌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아, 그 전에 사이즈는 얼마나 커졌는지 말씀드려볼게요. 디 올 뉴 팰리세이드의 전장은 오천육십 밀리미터로 이전 모델 대비 육십오 밀리미터 길어지면서 안 그래도 거대한 몸체였는데 이젠 오 미터가 넘어가는 더 거대한 몸체로 bulk up 되었습니다. 전폭은 오 밀리미터 넓어져서 이전 모델과 거의 같지만 전고도 무려 오십오 밀리미터나 높아졌고요. 휠베이스도 무려 칠십 밀리미터나 길어졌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커졌죠. 확실히 현대 에스유브이 기함다운 웅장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안 그래도 팰리세이드가 워낙 커서 마트 같은 데에서 주차할 때 불편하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전 모델보다 조금 더 아니고 많이 커졌으니 실물을 보면 그 크기에서 오는 압도적인 느낌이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이번엔 powertrain 품목 보실게요. 기존의 팰리세이드 깡통의 엔진은 가솔린 삼 점 팔 브이 식스 엔진 들어갔었는데 걔가 기름 먹는 하마라고 아주 유명했잖아요. 기름값이 걱정인 분들께 희소식! 드디어 팰리세이드의 산타페 소렌토 등 현대 기아 제네시스에 폭넓게 들어가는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엔진이 기본 엔진이 되었습니다. 물론 얘도 연비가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엔진이지만 그래도 삼 점 팔 엔진에 비하면 기름도 적게 먹고 자동차세도 저렴하잖아요. 이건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삼 점 팔 브이 식스 엔진은 이제 영영 팰리세이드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기름 먹는 하마로 정평이 나 있었지만 마치 에쿠스와 같은 부드러운 주행 질감이 일품이었다 하는데 아, 아쉬운 부분이네요. 그리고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아이에스지 시스템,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통합 주행 모드 들어가고요. 악명 높았던 전자식 변속 버튼이 사라지는 대신 진동 경고도 되는 전자식 변속 칼럼으로 바뀌었습니다. 마지막으로 self levelizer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안전 품목 보실게요. 팬 에어백 시스템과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와 전좌석 시트벨트 pretensioner, 마지막으로 실내 소화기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아다스 품목 보실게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향차, 정면, 대향차까지 인식하고요. 차로 이탈 방지 보조와 차로 유지 보조 이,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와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와 안전하차 보조 기능, 그리고 후석 승객 알림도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smart cruise control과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주행 중 후측방 충돌 방지 경고 기능과 전진 출차 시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들어가고요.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와 steering wheel 그립 감시 기능, 마지막으로 진동 경고 steering wheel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아다스 품목에서는 확실히 이전 모델 대비 많은 기능들을 기본으로 넣어주고 있긴 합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등이 대표적인데요. 저는 사실 가격표 보면서 가격이 확 올랐으니까 현대 아다스 끝판왕이죠. 혹시 회피 조향 보조 기능도 기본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했는데 어림도 없네요. 오천만 원도 넘어가는 다음 trim인 프레스티지 trim 가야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기대한 내가 나빠. 다음은 외관을 보실게요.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이 전면에 웅장하게 들어가면서 안 그래도 큰 차를 더 크게 보이게 하고요. 깡통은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인데요. 사진에 보시는 깡통 휠은 아마도 하이브리드 휠이 아닌가 싶은데 하이브리드 깡통이나 이 점 오 터보 깡통이나 둘 다 십팔 인치 휠이 기본이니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projection 타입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 주행등, 방향 지시등, positioning 램프, rear 콤비 램프까지 모두 엘이디로 기본 제공되고요. 앞유리는 자외선 차단 유리로 제공되고요. 이중접합 차앞 유리는 앞유리와 일 열, 이 열 도어까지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후진 가이드 램프와 크롬 디엘오 몰딩, roof rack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full change 하니까 당연히 바뀐 외관 말고는 이전 모델 대비 특별히 추가된 품목이 없어요. 이전 모델도 모든 램프류 엘이디였고 후진 가이드 램프도 있었고 이중접합 차음유리도 들어갔거든요. 벌써 외관까지 왔는데 이래서야 오른 가격을 어디서 메우려고 이러나. 다음은 인테리어 품목 보실게요. 클러스터는 사 점 이 인치 컬러 엘시디로 들어가고요. bezel-less inside mirror 기본으로 들어가고 가죽 steering wheel에는 열선과 interactive 필생 라이트도 포함되어 있고요. 시트는 블랙 인조가죽 시트로 이전 모델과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운전석, 동승석 둘 다 여덟 방향 전동 시트 달려 있고요. 일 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달려 있습니다. 이 열은 열선만 들어가고 folding, sliding, reclining 가능한 독립 시트이고요. 이 열 리모트 folding 기능과 원터치 tilting형 walk-in 기능도 기본으로 달려있으며 삼 열은 육 대 사 분할 시트로 들어가는 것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인테리어 품목에서도 이전 모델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서 넘어갈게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편의 인포테인먼트 품목 말씀드려볼게요. 원격 시동 가능한 버튼 시동의 스마트키 시스템과 전동식 parking 브레이크, paddle shift와 수동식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 쓰리 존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에 auto defog, 미세먼지 센서, 공기청정 모드, after blow 포함되어 있고요. 전 후석 통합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와 rain 센서, 백 와트 유에스비 C 타입 단자와 일 열, 이 열, safety power window, 후방 모니터는 카메라 클리닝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고요. 확산형 roof air vent와 auto light control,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와 walk away lock 기능, 스마트폰 무선 충전과 이 열 버클 조명, 이 열 어시스트 그립 핸들과 현대 에이아이 assistant 기능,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에는 in-car payment와 e하이패스뿐만 아니라 유부남들 집에 가기 싫으면 차에서 게임 좀 하다 들어가라고 아케이드 게임도 제공하고요. 일반 사운드 시스템과 후석 취침 및 대화 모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 디 올 뉴 팰리세이드 이 점 오 터보 깡통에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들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풀체인지 한방에 육백이십을 태워버리는 글로벌 기어 현대의 호방함에 감탄을 금하지 못했고, 그러면서도 실제 옵션은 이전 모델 대비 크게 업그레이드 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또 한 번 놀라면서 일본이 벌벌 떨고 세계가 깜짝 놀라는 갓대의 달라진 위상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오 미터가 넘어가는 거대한 전장을 가졌으면서도 삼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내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엔진이 달린 팰리세이드는 무엇보다도 K니즈를 완벽하게 충족하기에 그 마땅한 대체 차량이 떠오르지 않는 바, 결론적으로 살 사람은 어쨌거나 팰리세이드 사기 때문에 임투르는 그저 어차피 살 행님들은 조금이라도 저렴한 깡통 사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리면서 이번엔 디 올 뉴 팰리세이드 깡통에 선택 가능한 옵션들 말씀드려볼게요. 제일 먼저 사륜 구동, 험로 주행 모드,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까지 이백사십만 원에 제공하고 있고요. 얼마 전 폭설로 난리가 났을 때 사륜 구동의 위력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확인하셨죠. 무조건 넣기보다는 지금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의 특성을 고려해서 폭설 한번 내리면 내 집에서도 못 나간다 또는 나갔다가 못 들어온다 하는 경우에 한 번이 사륜구동 옵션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dual wide 선루프 구십만 원, 팰리세이드는 풀 체인지를 해도 파노라마 선루프는 안되네요. 다음 빌트인 캠 투 플러스와 증강현실 내비 옵션은 칠십만 원에 탈 수 있고요. 빌트인 캠 투 플러스는 주차 중 동작 감지 모드일 때 최대 사 일, 일반 모드일 때 이십 시간 녹화 가능합니다. 이 옵션은 무조건 다는 게 좋겠죠. 어차피 사제로 블랙박스 타실 테고 또 블랙박스 좀 좋은 거 달면 가격도 꽤 비싸니까요. 돈 아깝다 생각 마시고 그냥 순정으로 타십시다. 게다가 블박 달면 증강현실 내비까지 준다니 완전 럭키 비키잖아. 다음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 백사십만 원이고요. 이 옵션 선택 시 제공되는 품목은 뜬금없지만 십이 점 삼 인치 컬러 에이치디 클러스터가 여기 포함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 교차 차량, 추월 시 대향차, 측방 접근차, 회피 조향 보조 기능 포함되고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은 진출입로 인식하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와 주행 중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마지막으로 레이더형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까지 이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옵션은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깡통 클러스터 도저히 못 봐주겠다 하시는 분들이나 몇 년 타시다 중고차로 팔 생각 있는 분들은 이 옵션 넣어야겠죠. 제가 케이카는 수시로 들어가서 보니까 좀 비교가 되는데 스마트 센스 넣었냐 안 넣었냐에 따라 차량가액에 영향이 있더라고요. 임트루는 솔직히 한번 신차 뽑으면 십 년은 타셨으면 좋겠는데 기변병 있는 행님들은 어, 중고차 값 떨어지기 전에 빨리 팔아야 돼 어, 막 이러시니까 안 그러셨으면 좋겠는데. 다음은 마지막으로 컴포트 옵션 백사십만 원이고요. 이 옵션 선택하면 뭘 넣어주느냐, 천연가죽 시트와 전동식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 운전석 전동 시트에 자세 메모리 시스템 추가되고요. 동승석 walk-in device, 탈수 적용 일열 유리와 smart power tailgate까지 제공됩니다. 이 옵션을 넣어야 임트루가 좋아 죽는 천연가죽 시트 들어가네요. 뿐만 아니라 메모리 시트에 탈수 적용 유리에 power tailgate까지 구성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옵션도 추천드립니다. 임트루 추천 옵션이면 가격 대비 구성 좋은 것이니 믿으셔도 좋아요. 해서 방금 칠십만 원짜리 빌트인 캠 옵션에 백사십만 원짜리 컴포트 옵션까지 해서 딱 이백십만 원만 더 쓰셔서 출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만 넣어도 세금 내고 뭐하고 하면 오천만 원 넘게 들겠어요. 호우! 예전 같았음 세금 포함 오천이면 거의 팰리세이드 풀옵션 가격 같은데 호우! 달라진 현대 세계적 위상 호우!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